요즘은 저가형부터 고가형의 다양한 세그먼트의 컨트롤러들이 출시되고 있고 전반적인 성능도 상향 평준화가 되고 있는 추세입니다. 이렇게 제품군이 많아질수록 고민도 많아지죠.
음.
어떤 제품을 골라야 하지? 라는 고민이 드는 건 당연합니다. 이럴 때 선택의 기준 중 하나가 바로 브랜드의 신뢰도, 즉 네임밸류일 텐데요. 그런 면에서 적당한 가격대에 괜찮은 성능을 보이며 꾸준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브랜드 중 하나가 게임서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게임서에서 제공해주신 NOVA 투 Lite입니다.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. 플라스틱 보관 케이스, 무선 동글, 유에스비-C 케이블, 지원기기로는 닌텐도 스위치, 스위치투, 윈도우 피씨, 안드로이드, 아이오에스입니다. 주요 특징으로는 스틱과 트리거에 탑재된 홀 이펙트, 기계식 D-pad, 조절 가능한 트리거 버튼, 메가헤르츠의 폴링 레이트의 두 개의 백 버튼과 터보 및 매크로 기능이 지원되며 앱 연동을 통해 키 설정 변경이 가능합니다. 이 정도 구성을 갖추고도
네이버 쇼핑 기준으로 이만 원대에 판매되기도 합니다.
키감은 일반적인 컨트롤러와 큰 차이점은 없는데 슈퍼노바와 매우 비슷한 느낌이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D-pad와 숄더 버튼은 기계식이며 좀 더 확실한 클릭감을 제공한다라는 점입니다. 이 점은 물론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매우 만족스러웠던 부분이 맞습니다. 동봉된 무선 동글을 통해 피씨와의 연결은 매우 안정적이며 모바일, 아이패드, 맥북 등 다양한 디바이스와도 별다른 문제없이 잘 연결됩니다. 다만 스위치투와 연결하려면 반드시 펌웨어 업데이트가 필요합니다. 앱을 통해 스위치와 피씨 키 배열 전환이 가능하고 모든 버튼 매핑, 터보, 매크로 설정이 쉽게 가능합니다. 앱 없이도 백 버튼 및 매크로 설정도 가능하고요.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에이치디 진동 미지원으로 진동이 다소 투박하고 마리오 오디세이나 동키콩 바난자와 같은 섬세한 진동 피드백이 필요한 게임에서는 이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또한 자이로 기능이 미지원이기 때문에 이 기능을 자주 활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쉬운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. 결론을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오만 원 이상 컨트롤러에 투자하고 싶지 않으신 분들, 슈퍼노바를 이미 보유 중이며 그 가운데 서브 컨트롤러가 필요하신 분들, 이런 분들께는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슈퍼노바와 충전독이 호환 가능하고 케이스도 조금은 꽉 끼지만 사용 가능하거든요.